60세 넘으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3가지. 70대가 나 때문에 인생 망했다 울면서 하는 말입니다. 지금 50대, 60대 분들 이거 꼭 끝까지 보세요. 진심입니다. 첫 번째, 자식 사업에 돈 대지 마세요. 아빠, 이번엔 진짜예요 하면서 노후 자금 다 털어갔다가 망하면 끝입니다. 자식은 다시 일할 수 있지만 당신은 돈 벌 나이가 지났어요. 70대 분이 그러더라고요. 3억 날렸는데 지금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. 두 번째, 집 담보로 대출받지 마세요. 친구가 좋은 투자처 있다더라, 이번엔 확실하다더라, 절대 안 됩니다. 60대에 집 없으면 진짜 끝입니다. 월세 살면 노후 자금 순식간에 날아가요. 실제로 70대 분들 집만은 지킬 걸 하면서 후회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. 세 번째, 재혼하면서 재산 합치지 마세요. 황혼이혼, 사별 후 재혼하는 분들 많은데 재산은 무조건 따로 하세요. 사랑하니까 괜찮아 했다가 상대방 자식들한테 다 빼앗긴 사람 진짜 많아요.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건 미리미리 해놓으세요. 사랑과 재산은 별개입니다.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. 자식이 사업자금 달라고 하면 없다, 딱 잘라 말하세요. 집담보대출 제안 오면 무조건 거절하세요. 친구든 누구든. 재혼 계획 있으면 변호사 찾아가서 재산 분리부터 하세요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노후는 지킬 수 있습니다.